하세기.
반갑습니다. 코인협곡입니다. 비트코인 현재 시장 확인해 보면서 이때 어떤 종목을 잡아야 하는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다 빠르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 영상 올라오자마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이월 팔일 영상 짧게 진행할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 번의 하락은 분명 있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아주 미약하게 떨어졌는데 비트코인 현재의 조정은 매우 건강한 조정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가 빨간불이 들어오려면 비트가 아주 건강하게 올라가 주어야겠죠. 전 영상에서 설명드렸습니다. 비트가 건강하게 올라가려면 쌍바닥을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 이런 패턴이 그려져야 여러분들의 계좌가 올라갈 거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여기 오십 케이를 지지를 하든 여기 사십칠 케이를 지지를 하든 한 가격에서 지지를 확실하게 받아서 올라가는 게 제일 이상적인 그림입니다. 비트코인 분석가로 유명한 벤자민 코엔의 트위터 중에서 이 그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을 뜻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초록색 점선이 추세선으로 알아두시면 되시고, 비트코인의 시총은 이 노란 선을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금일 날짜로 비트코인의 시총은 천백이십일조인데 여기 이 시총에서 앞으로는 더 크게 올라가 주겠죠. 현재 비트코인 조정은 아주 건강한 조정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시고 바로 추천 종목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비트는 한 번 정도 하락이 나와 주어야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저희는 남들이 패닉 셀 할 때 바겐세일 마냥 좋은 종목들 잘 주워 담으면 되겠죠. 어제 날짜로 추천드렸었던 스택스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린 매수가는 아직 터치를 안 했어요. 이번 하락 때 제가 추천드렸던 일 차 매수가 이천육백 원, 이 차 매수가 이천사백 원을 터치해 줄 거라 생각하고 제가 말씀드린 가격으로 지정가 잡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스택스 종목은 현재도 이평선 올바르게 배열되어 있으면서 이평선끼리 거의 붙어있죠. 이평선은 붙어있으면 멀어지고 멀어지면 붙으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멀어진다는 뜻이 여기 시월 중순쯤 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백십일 퍼센트 상승해 주었습니다. 붙어있기에 가격 상승 크게 일어날 것으로 생각하고 이번 조정에는 스택스 종목 주워 담도록 하겠습니다. 스택스 제가 안내해드린 지정가 걸어두셔서 체결되신 분들은 본문 하단 링크로 종목명과 매수가 알려주세요. 영상으로는 보수적으로 잡아야 해서 목표가를 딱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드실 수 있게 해드리는데, 연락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디테일 매도가 같이 공유해드리면서 수익률 머리 꼭대기에서 팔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 조정에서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것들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